살기 위해 우크라 참호로 뛰어든 러병사. 러시아 남성 한 명이 징직된다. 국경만 지킨다더니 바로 최전방으로 보내졌는데 그것도 우크라 참호랑 고작 백팔십 미터 거리였던 거. 투입 직전 상관이 딱 한마디를 한다. 임무를 거부하거나 후퇴하면 죽는다. 참호 안은 이미 전투 흔적이 가득했고 심지어 덮어둔 시신도 있었다. 이때 이 남성은 바로 느꼈다. 우리는 인간 방패구나라고. 문제는 우크라 드론이었는데 실시간 영상으로 우리 위치에 포탄 낙하 지점까지 보면서 폭격을 가함. 갈수록 점점 정밀해지기까지 한다. 거기다 한 동료는 드론이 떨군 폭탄에 맞고 괴로워하다 스스로 생을 마감한다. 그렇게 투입된 어느 날 소대가 전멸해버린다. 남성 혼자 살아남아 버티다가 결국 탈진했는데 순간 딱 아이디어가 떠올랐다. 총 버리고 드론에 손짓을 함. 항복하면 죽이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다고 한다. 잠시 뒤 드론 하나가 쪽지를 떨어뜨리는데 항복하고 드론을 따라와였다. 망설였지만 방법이 없어 쓰러져 있는 전우들을 지나서 드론을 따라감. 이에 러시아군이 이 남성의 행동이 이상하다고 느끼고 남자를 향해 총을 쏘기 시작한다. 가까스로 드론을 따라 우크라 참호에 도착한다. 지금은 포로 수용소에 지내는데 처벌받더라도 다시 러시아 가족에게 돌아가고 싶다고 한다. 궁금한 게 러시아로 다시 돌아가면 살 수 있을까?